음, 제발로 이제 모 병원을 찾아갔었어요.
네.
가니까 내보고 천운을 타고났다 당신이.
여러분의 마음을 언락!
언락.
안녕하세요. 진행을 맡은 이서영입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부산광역시의회 김광명 의원입니다.
네, 의원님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아, 의원님, 제가 이 사전 질문을 보면서 사실 깜짝 놀랐던 것이 하나 있었거든요.
네. 네네.
가장 이 순간에 아찔했던 순간이 언제이시라고요?
어, 또 아픈 또 과거 하나 있죠. 뭐 제가 한 삼 년 전에 어, 우리 이제 의원들하고 식사를 하고 오는데 계단을 올라오는데 심장 압박이 한번 쫙 오더라고요.
어, 네. 네. 어, 네.
어, 이게, 이게 뭐지? 그래서 이제 어, 좀 괜찮다 사무실에 가서 이제 또 그냥 잊어버렸어요.
음. 네.
그러다 우연히 이제 아, 빨리 그 친구 빨리 병원에 가봐라. 이게 그냥 장난 아닌 것 같아.
네.
어, 그래서 일주일 뒤에 한번 가보겠다.
음.
이래서 이제 끝내놓고 일주일 뒤에 음, 제발로 이제 모 병원을 찾아갔었어요.
음. 네.
가니까 딱 검사를 딱 해보는데 의사 깜짝 놀란 거예요.
음.
심장 혈관 네 군데가 다, 다 막혀버린 거죠.
<gasps> 네.
그러니까 이게 이제 스텐트 삽입이 안 될 정도로.
우와, 네.
근데 이리가 증세가 없었나 이래 물어, 물어보더라고요. 내보고 천운을 타고났다 당신이. 그, 저, 그 무슨 운동을 하냐 평소에 이래 물으니까 묻더라고요.
어.
그래서 제가 특별한 건 없고 그냥 자전거 타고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인데 참 좋은 운동을 하셨다.
네. 음.
그냥 그런 이야기를 하고 이제 그 다음 날 바로 수술을 들어갔는데 이제 수술은 다행히 이제 심장 개복을 다 했죠.
어. 네.
다 잘 돼가지고 어, 끝나고 나서 이제 그 의사 선생님 쭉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.
네. 음.
그때 조형혈관술을 해가지고 검사를 했는데 어, 이 사진을 확대를 하니까 어, 시-, 가다가 혈관이 막혀버렸는데 어, 제가 이제 자전거를 타다 보니까 자전거가 우리 제이의 심장이라잖아요.
네.
허벅지 장단지에서 이제 이게 펌핑을 하니까 이 혈관이 가다가 이제 막히니까 그 사잇길을 낸 거예요.
그쵸, 네. 맞죠.
지가 스스로 길을 만드는 거예요.
어, 우와. 네.
요게 당신 목숨을 살렸다면서. 그래서 이제 제가 자전거가
우와. 어, 그렇네요.
그랬죠. 그래서 제가 이제 뭐 자전거 도사가 돼 있죠.
네.
그 자전거가 이야기 나오면은 말도 많아지고.
네.
<laughs> 예.
그러시겠어요.
그 자전거는 강추.